오케이.
하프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콜. 이 정도는 봤지.
콜.
콜.
제발, 제발, 제발!
오케이. 이 정도는 돼야지.
죽어.
하프.
하프.
받고요.
팔땡!
아메여사.
팔땡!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.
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오자마자 시원하게 한 칼 먹네,
하프.
Die.
얘.
콜.
콜.
좋구나, 좋아.
죽어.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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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아따, 가보 체크.
일단 살펴만 볼까나.
받고요.
니는 예.
Die.
가보.
여덟 끝.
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양반이 자꾸 나한테 돈 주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야, 3억씩 주시는구나.
다이.
다이, 다이
하프.
다이.
들어봤는겨?
콜.
이 정도는 봤죠?
나갔어, 나갔어. 아, 나한테 돈 밀어주시던 분이 나가삐네.
나오겠네.
삥.
콜.
죽어.
광땡이라고 들어봤어요?
이야,
여섯 끝.
헤헤.
광땡 여섯 것.
어젯밤 꿈에 광을 좀 봤었죠.
꿈에서 봤다고.
오늘도 우리 줄 섰다 해요.
줄 섰다. <laughs> 좀 발음이 조금.
하프.
하프요.
콜.
죽어.
너 하프예?
다이.
받아요.
8억이네. 야, 판돈이 크다, 이 동네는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착한 배팅.
콜.
잠깐 배팅.
여덟 끝.
여섯 끝.
뭐야 이게?
오. 야, 이 양반이 일광지으니까 달렸다, 그제?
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?
또 오네. 이거 어디다 쓰노?
하프, 다이. 하프, 다이.
콜.
콜. 책.
자,
이 정도는 봤죠?
하프.
하프.
죽어. 이 정도는 봤죠?
야, 광땡이네.
18 광땡! 졌어요, 졌어.
이야. 이야. 이거 뭐, 잘못됐나?
하프.
다 새싹이네.
이 정도는 죽어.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
못 받는다요?
콜.
콜. 이 정도는 봤죠?
아, 상민님 스테이크 먹었는겨?
에이, 그냥 누나 잘나요.
죽어.
저는 오늘 진라면 먹었는데, <laughs> 매운맛으로.
콜. 콜.
일곱 끝.
세륙 13 광땡이요.
오, 광대!
졌어요, 졌어.
조심해야 되겠다. 배팅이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.
하프.
Die.
죽어.
아, 두 사람 죽어주면 달릴만 하거든요.
하프. 하프. 이 정도는 봤죠? 콜.
올. 자, 여덟 거.
책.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나.
이 정도는 여섯 끝, 여덟 끝, 세 끝.
제발! 그래!
실망 마요. 운이야, 운.
<laughs> 그래, 그래! <laughs> 아, 괜찮네. 오늘 짭짤하네.
하프유.
콜.
나도 하프 할까야?
하프, 하프. 죽어.
일광인데 하프 해봐야지. 돈도 땄는데.
콜.
다이. 이 정도는 봤죠?
실수했다. 바뀌면 받자. <laughs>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레이스 가면 나 죽어야 된다.
Die.
슬슬 워밍업. 콜. 일곱 끝. 가보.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.
아! 레이스로 밟았어야 되나? <laughs> 돈 닦는 거 다 좁힌네. 이 양반 잘하네.
하프. 죽어.
랭킹전
Die.
하프.
때문에 이게 다 좀 더 리셋됐구나.
콜. 이 정도는 봤죠? 책.
아이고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하프.
죽어. 이 정도는 봤죠?
세륙.
알리. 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?
와. 수현이 아까 올인 눌렀어야 돼요.
Die.
다이.
어이구, 하프.
하프. 이 정도는 봤죠?
콜.
하프.
하프. 하프.
죽어.
죽어.
어머야, 저뭐 왜 달리노?
콜. 장삥. 삼땡.
아, 땡이라서 달렸구나.
졌어요, 졌어.
다음부터 조심하겠습니다. 저 양반 잘하네. 자, 배짱승부에서 누가 죽어주면 달리고 안 죽어주면 내가 죽겠습니다.
하프. 하프.
하프.
죽어야 된다.
다이. 죽어. 콜.
내가 죽어야 되거든요.
하프.
콜.
콜. 책. 빙.
Die.
이 정도는 봤죠?
제 끝.
가보.
야, 세 끝으로 이마에 달리나.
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.
무섭다 무서워. 갑으로 46억 먹었어요. 왔다 왔다 왔다.
하프.
콜, 콜.
콜.
아부
하프. 다이.
안 되겠어.
받아라.
콜.
그래.
에이, 그냥 누나
아부
하프.
잘라요. 콜. 일곱 끝.
받아.
독사.
<laughs> 뻥카 잡으러 왔는겨.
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?
뻥카 잡으러 왔는겨. <laughs> 뻥카 잡으러 오셨겠지라.
하프. 콜.
Die, die.
Die.
고다리 할 기세일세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좀 붙으면 좋잖아.
슬슬 워밍업.
콜.
여섯 끝. 다 덤벼! 38 광땡!
아, 축하한다.
졌어.
이거는 뭐 인정이다. 어쩔 수 없네. 자, 배짱승부 한번 보이시다. 다이 2명 나오면 따라가고, 다이 2명 안 나오면
하프.
어디 받아봐.
죽습니다.
Die.
하프.
오케이, 죽자.
죽어. 이 정도는 봤죠?
따라간다 가.
쿼터.
와, 판 커졌어요. 못 따라간디.
Die.
죽는디, 봐라. 이 양반은.
하프유.
오! 대마이 싸움.
이 정도는 봤죠?
받았어, 받았어.
장빙.
<laughs>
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.
이야, 크다, 커. 한방 묻네야.
하프.
달려볼까요?
이 정도는 봤죠?
콜.
콜. 따라간다 가.
이야, 이것은
안 되겠어.
기본
딱딱 좀 붙으면
나도 안 되겠는데.
콜.
좋잖아.
Die.
일곱 끝.
일곱 끝.
오케이, 재경기, 니캉 네캉만 재경기다. 11억짜리다. 제발, 제발, 잘 줘.
졌다고 울지 말길.
잘 달라니까.
달려볼까요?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다이.
새끝 좀 뭐야는겨. 새끝 좀 와.
이 나쁜 양반들.
어디 받아봐.
그래 11억 걸어놔놓고 세 끝좀 왜 하는겨.
Die.
죽어.
이 정도는 봤죠?
내가 무슨 고니도 아니고 상대방 하프 치고 있는데.
콜. 하프.
하프.
야, 커졌다, 커졌다.
안 되겠어.
갈 수 있나? 받나? 받았어.
따라간다 가. 땡!
15.
알리.
이야, 축하해줘야지.
땡 하고 왔다니까.
와, 땡값 3억.
<laughs>
이 정도면 광땡인데, 광땡. 축하한다, 축하한다. 또 배짱 승부지야. 자, 한 번은 갑니다, 한 번은.
어디 받아봐.
Die.
한 번은 가지.
하프.
자,
하프.
어디 받아봐.
따라가는겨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Die.
11억인데.
콜.
받아보시다.
콜.
야, 나는 큰일 났다, 이제.
일단 살펴만 볼까나.
딱딱 좀 붙으면
좋잖아.
쿼터.
콜. 여섯 끝.
여덟 끝.
뭐야 이게?
와, 와, 이렇게 당하네. 하, 참말로.
어디 받아봐.
DK님, 반갑습니다.
달려볼까요?
이 정도는 봤죠?
콜.
방제야.
Die. 따라간다 가.
요즘 스티븐 유가 많이 또, 언론질 하는 모양이던데.
안 되겠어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가만히 있어라, 가있어.
이 정도는
가만히 있거라.
콜.
봤죠?
알리.
여섯 끝.
가만히 있었어.
가보.
긴장들 하십시오.
이게, 딴 게 아니고, 이게, 그지. 군대 문제는 조금 사안이 그래야.
하프.
그러고,
이 정도는
Die.
안
봤죠?
나쁜 선례를 남겨놔가지고.
되겠어. 따라간다 가.
기본.
이 정도는 봤죠?
하프.
제 개인적인 의견은 그렇네요.
Die.
입맛 삥 이상이라.
장땡!
그래.
느낌이 땡 하고 왔다니까.
잘 죽었다. 땡 하고 왔대.
<laughs>
땡 하고 했들 날 날아온단다.
안 되겠어.
죽어요.
제가 사실 스티븐 유 처음에 나왔을 때는 팬이었어요.
Die. 하프.
팬.
콜.
엄청 좋아했어요.
죽어.
걔 춤도 잘 추고 라이브도 춤추면서 하고 얼마나 멋있었는데 빡빡이를 밀고 와가지고.
느낌이 땡 하고 왔다니까. <laughs>